우리 다 같이 묵상기도 드리심으로 주일 오후 찬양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 오후 찬양 예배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립니다. 찬양을 통하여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뜻하심 우리가 잘 깨닫고 또 순종하여 믿음의 복된 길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또 주일 오후 찬양 시간입니다. 네, 우리 함께 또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 말씀을 또 사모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직 주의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아멘.
주 여기 함께 하시네. 나 경배해, 나 경배해. 이곳에 새 일 행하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모든 마음 위로하시네. 나 경배해, 나 경배해. 상한 자 치유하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그는 길을 만드시는 주, 기적을 행하시네.
그는 나의 하나님. 그는 약속을 이루시는 주, 어둠 속에 빛 되시네. 그는 나의 하나님. 주 여기 역사하시네. 나 경배해, 나 경배해. 죄인을 돌이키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눈먼 자 보게 하시네. 나 경배해, 나 경배해. 교회에 새 힘 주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그는 길을 만드시는 주, 기적을 행하시네. 그는 나의 하나님. 그는 약속을 이루시는 주, 어둠 속에 빛 되시네. 그는 나의 하나님. 그는 길을 만드시는 주, 기적을 행하시네. 그는 나의 하나님. 그는 약속을 이루시는 주, 어둠 속에 빛 되시네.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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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그분은 멈추지 않네. 날 위해 새 일 행하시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그분은 멈추지 않네. 날 위해 새 일 행하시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그분은 멈추지 않네. 날 위해 새 일 행하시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그분은 멈추지 않네. 날 위해 새 일 행하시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그분은 멈추지 않네. 날 위해 새 일 행하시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그분은 멈추지 않네. 날 위해 새 일 행하시네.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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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is who you are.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오늘 어, 작은 자 이야기 네 번째 시간, 작은 자로 오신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실 때 큰 자, 정복자의 모습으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권세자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오셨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지극히 작은 자가 되라 라고 하신 그 말씀을 하신 예수님도 본인도 작은 자로 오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예수님께서 작은 자, 연약한 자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구원받았다. 예수님이 작은 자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구원받았습니다. 다 아멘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그렇게 살라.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작은 자로 살라. 그러면 모두가 다 분노합니다. 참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어떤 모습으로 오실 것인가에 대해서 이미 구약 성경에 예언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 어떤 모습으로 오실지 오래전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예언했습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셨을 때의 예수님 모습은 세상적인 시각으로 볼 때 권세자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지혜로운 자, 능력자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실상 예수님은 하나님의 기름, 기름 부음 받으신 분이고, 그리고 전 인류를 구원하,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신 성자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 그 성육신 하심을 하나님은 최상의 방법으로 결정하셨고, 그 어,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적 내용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할 때부터 예수님께 와가지고 어, 그 작은 자로 가는 길을 가로막았습니다. 사탄이 와서 세 가지 시험, 매 시험 때마다 공통적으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런 어, 조건으로 시험을 합니다. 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해라. 무슨 뜻이죠? 사단의 시험의 속뜻은 뭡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종으로 작은 자로 사는 것을 거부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의 아들된 권세를 네 마음대로 한번 휘둘러 보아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나님의 통치권을 벗어나서 네 마음대로 한번 해봐라. 이것이 사탄이 예수님께 걸어왔던 시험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만 사단이 하는 시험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시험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린아이가 되는 것을 다 싫어합니다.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 합니다. 왜 그러는가? 왜 아이들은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 하는가? 부모 말 안 듣고 싶어서, 자기 마음대로 해보고 싶어서 어른이 되고 싶어 하는 겁니다. 우리 신자들이 밤낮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 지혜와 능력을 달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주시면 무엇 하려고요? 그러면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자기 계획대로 한번 살아보고 싶어서, 한마디로 어린아이, 작은 자가 되는 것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말씀보다는 세상의 가치와 질서에 훨씬 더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작은 자로 어린아이로 사는 것이 얼마나 큰 명예고 특권이고 영광이며 복인지를 모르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큰일 하라고 말씀하신 적 없습니다. 끊임없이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네가 죽어라. 십자가의 길을 가라. 예수님 가신 길을 따라가라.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도 우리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큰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나님은 큰 일 한다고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아무리 종교적인 명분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박수 쳐주고 부러워할 만한 일을 했다 할지라도 그 속에 죄의 원리가 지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작은 자 되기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통치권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어하는, 그러면서 큰일 하고 싶어하는, 이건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아요. 큰일 하지 말고 십자가의 길을 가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을 위하여 이웃을 위해 사는 겁니다. 그런 신자 한 사람 한 사람 작은 자로 자리매김하고 자기 자리를 잘 지키고 하나님의 다스리심 속에서 그렇게 하루하루 충성되게 살아가는 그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소돔 고모라 성이 멸망하지 않는 단 하나의 조건은 의인 열 명이었습니다. 그 의인 열 명은 이름도 없고 빛도 없는 자들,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에게 성경은 무엇을 강조하느냐? 자꾸 비전을 말하고 능력을 말하고 명예를 말하고 권세를 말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답게 십자가를 지고 매일매일 충성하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게을러도 좋다, 대강 살아도 좋다는 말은 아닙니다. 열심히 살아야죠. 성실하게 살아야죠. 그러나 우리의 최고의 열심과 성실은 십자가를 지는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십자가 지지 않는 어떤 우리의 능력이나 지혜나 열심이나 비전이나 이런 것들은 결국 예수님에게 사단이 했던 시험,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나님의 통치권을 벗어나서 네 마음대로 해봐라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꼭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것 아닙니다. 높은 자리건 낮은 자리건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네가 서울에 있는 에스대 가는 것을 기뻐하시겠냐, 지방에 있는 대학 가는 걸 하나님 기뻐하시겠냐, 이렇게 묻는 것은 사실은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무엇을 더 기뻐하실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좋은 대학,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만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그렇지 않아요. 낮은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가고 소돔 고모라 성의 의인 열 명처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런 신자답게 매일매일 작은 자로 하나님의 뜻을 높이며 묵묵히 신자된 십자가의 길 가는 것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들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작은 자로 오신 예수님 본받아서 우리도 작은 자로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작은 자로 오신 예수님, 그래서 십자가 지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우리도 그 예수님 본받아 작은 자로 살아가는 것 기쁨이요, 명예요, 영광이요, 큰 복임을 기억하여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작은 자로 오신 예수님, 우리도 그 예수님을 본받아 작은 자로 사는 것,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을 기뻐하며 거기에 승리가 있음을 믿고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원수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작은 자로 오신 예수님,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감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십자가의 길을 가리라, 작은 자의 길을 가리라, 예수님 따라가리라 약속하는 복된 심령들 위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상으로 주일 오후 찬양예배 마쳤습니다.